안녕하세요. 에스씨베르디입니다. 이번엔 제이 차 세계대전 직후 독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독일의 폴란드 침공으로 시작된 제이 차 세계대전은 천구백사십삼 년에 이태리, 사십오 년 독일과 일본이 차례로 연합국에 항복함으로써 종결됩니다. 그중 독일은 연합국 멤버들인 프랑스, 영국, 미국, 소련에 의해 분할 통치를 받게 됩니다. 독일의 교통체계는 전쟁 중에 완벽히 붕괴되었고 주택난이 매우 심했다고 합니다. 농토는 황폐화되어 전후 상당 기간 독일의 식단은 생계 수준 이하였고 식재료 배급 쿠폰도 부족하여 독일 국민들의 영양 상태는 최악이었다고 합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독일인들의 평균 체중이 약 사십이 킬로그램이었다고 하니 실로 놀라울 따름입니다. 범죄가 만연했고 식료품 암시장이 존재했고요. 전쟁 중에 독일인 육백만 명 정도가 사망했음에도 천구백오십 년까지 수백만 명의 난민 유입으로 독일 인구는 전쟁 이전보다 증가했습니다. 독일의 해체는 중부 유럽에 대한 소련의 세력 확대가 우려되는 상황을 초래했는데요. 독일 항복 이후 일 년도 지나지 않아 냉전이 반히틀러 동맹을 파괴했고 서방과 동구권을 맞서게 했습니다. 독일에서 냉전은 사강 간 협조의 붕괴를 초래하여 이후 동서독 분리를 야기했죠. 소련은 종전 후 배상금을 독일로부터 뽑아내기 위해 독일 점령지 내의 공장에서 모든 설비들을 떼어갔으며 많은 가축과 농기계를 자국으로 가져갔습니다. 또한 산업 부문에서는 경제적으로 중요한 기업들을 소비에트 군정청의 통제하에 두었고 소유주가 없는 나치 소유의 기업들은 해체되거나 소비에트 주식회사가 되었으며 소비에트 수출만을 위해 생산했습니다. 천구백사십육 년까지 소련 점령지역 동독에 이백십삼 개의 소비에트 주식회사가 있었습니다. 소련은 동독 지역의 공산화에 주력하여 주요 자본가들의 경제적 권력을 파괴하였고 모든 은행과 자산에 대한 즉각적 통제를 실시하여 삼천 마르크 이상의 은행 잔고를 압수하거나 모든 사적, 공적 채무를 무효화했습니다. 또한 토지개혁 프로그램에 착수하여 소련 점령지 내에 있는 약 삼십칠만 평 이상의 모든 농장을 해체 및 몰수하여 소농장주 혹은 무토지 소농들에게 분할하였습니다. 이에 비해 영국과 미국은 배상보다 독일의 경제 회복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미국은 전후의 서독 내 나치 세력 청산을 위해 약 천이백만 부의 설문지를 제작하여 삼백육십육만 명을 청문회에 세웠고 주변인의 진술서, 페르질 증명서라고 하는데 이를 받아 나치 협력 여부를 따져 유죄 여부를 가렸습니다. 독일어 발음으로는 페르질, 영어 발음으로는 퍼실이라고도 하는데 독일 세탁세제 이름입니다. 주요 위반자는 천육백여 명에 달했고 경미한 위반자는 십오만 명 정도였습니다. 또한 전범자들에 대한 국제군사재판소 재판을 천구백사십오부터 일 년여에 걸쳐 실시하였습니다.
서독 지역 내 스물네 개 공장만을 해체하였고 대부분의 공장은 유지, 운영하였습니다. 그러나 천구백사십칠 년 이후 경제 활성화로 모든 이를 나치에 동조했다 하여 배제하자니 국가 재건이 불가했던 탓에 일부 주요 위반자를 제외하고 대다수를 서독 경제 재건에 투입하였습니다. 미국은 배상 이전을 중단하고 시장경제 창조를 목표로 유럽 부흥계획인 마샬 플랜을 도입하여 서유럽 국가들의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오십이 년까지 백사십억 달러 경제원조를 실시하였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부터 육십삼 년까지 서독의 경제성장률은 연간 칠 점 일 퍼센트에 달했으며 실업률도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소련은 동독 지역에서 약 사만 오천 명의 산업가, 지주, 장교, 공무원, 나치당 관료들을 처벌하였으며 이 중 삼분의 일 정도가 소비에트 강제노동수용소에 수감되었습니다. 또한 동독 지역 내 미국의 원조를 거부하였고 남동유럽에서의 러시아의 공세, 그리고 미국의 마샬 플랜과 트루먼 독트린은 사강 협력의 분위기를 더욱 악화시켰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십이월 사강 외무부 장관의 런던 회담은 독일 분열의 분기점이 되었습니다. 서독의 첫 총리 콘라트 아데나워는 천구백사십구 년 취임 직후 나치 추적 작업을 중단시켰습니다. 서독 정부는 전후 수십 년에 걸쳐 전쟁으로 부동산 혹은 유동자산을 상실한 국민들에게 부분적 보상금을 지불했을 뿐 아니라 나치 학살 유대인 희생자들과 그들의 후손들에게 배상금을 지불했습니다. 서독은 천구백오십사 년이 되어 독자적인 외교 업무를 담당할 권한을 다시 얻었습니다.